종족민족 팔 단계의 담이 맺혔으니 아담은 담을 만들 수 있는 주체적 사명, 주관권 전도를 했기 때문에 그 담을 청산하지 않고는 하나라 못 간다게. 해와는 절대 복종하면서 담을 수 있는 비료가 되고 뒷받침이 되고 눈물바닥이 되고 핏바닥, 피와 모든 살것 전부 다 이것이 물이 돼가지고 아담이 짓고자 원하는 모든 전부를 지어야 되고, 안식이 개인에서부터 전 세계 어딘지 하늘나라가 끝까지 어디든지 하나님이 가다 쉬고 철년 말년 살고, 집이 아무리 초가한 초로한 초가상간을 지어도 철년 말년 참부모님 뭐 살고 짓다. 신교를 지켜야 참사랑을 결혼하면은 절개를 지켜야 돼. 그러지 않고는 개인적인 성전을 만들 수 없어. 개인적인. 하나님이 안식처를 만들 수 없어. 이것만 만들면 영혼이야. 가정적 안식 전부 다, 에? 부부적 안식처, 가정적 안식처, 종족, 민족, 국가, 세계적 전부 다 없어지는 거야. 얼마나 하나님 모셔야 돼. 예. 성전을 지어야 돼. 성전. 선생님들 그것 때문에 눈물 많이 흘렸어. 아들의 집에도 하나님이 영원히, 부부의 집에도 하나님이 영원히, 개인의 집에도 하나님이 영원히 있기 때문에 그 가정 전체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영원히 존속할지어다. 결론이 아멘이야. 영원히 아멘이야. 그래서 이것에서 지상 천상 중에 기원이 되는 가정의 출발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이상가정은 하나님의 안식의 집. 우리의 이상가정은 하나님의 안식의 집. 자, 나중에 크게 우리의 이상가정은 하나님의 안식의 집.